아, 이거 졌으면 진짜.
줄 건 주고 얻을 건 얻어야죠.
자,
우와!
소점 교차 두 칸.
우와!
올라옵니다.
네.
원샷이야.
이 와중에 현민만 십육 킬이에요.
장군님 이겨줘.
근데 이걸 가디언으로 무빙을 하면서 진짜.
아니 근데 포세이큰 개웃기네.
쏴요.
가자 가자 가자.
와, 이거 깜짝 놀랐어요 지금.
네.
컨택으로 와가지고. 줄 건 주고 얻을 건 얻어야죠.
예?
자, 깔끔한.
소점 교차 두 칸.
야, 아니 근데 이 와중에 현민만 십육 킬이에요.
올라옵니다. 네.
근데 이걸 가디언으로 무빙을 하면서 진짜 와.
야.
잘 쏴요. 와. 어우야, 와, 이거 깜짝 놀랐어요 지금.
봤지? 어우.
네.
컨택으로 와가지고. 줄 건 주고 얻을 건 얻어야죠. 자, 깔끔한.
우와! 우와, 야, 현민 존나 잘 쏜다.
소점 교차 올라옵니다.
와, 얘 에임 수정 봐, 씨.
네.
아니 근데 이 와중에 현민만 십육 킬이에요.
와.
근데 이걸 가디언으로 무빙을 하면서 진짜
우와, 야. 야, 에임 뚝뚝뚝뚝 끊기는 거 봐. 어? 우와.
상표를 채워주고 있는 모습이고 일 대일. 오!
어, 어우, 야, 봤어요? <laughs> 와, 이거 깜짝 놀랐어요 지금.
네.
컨택으로 와가지고.
어우.
줄 건 주고 얻을 건 얻어야죠.
짜릿하긴 하네.
자,
오! 호호.
소점 교차 두 칸.
아 진짜 진짜 맛있게 쓴다.
아니 근데 이 와중에
아 진짜 맛있게 쓴다. 아니, 어떻게?
근데 이걸 가디언으로 무빙을 하면서 진짜
어, 어. 아 뭔가 저 가디언을 가디언이 그.